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유정 전문가입니다. 요즘 삼성중공업 보시면 이렇게 하루 종일 흐름이 지지부진하고요. 움직임 없이 음봉만 뜨다 보니까 더 답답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겉으로 봤을 때 조용해 보일 뿐이지 실제로는 내부 구조가 서서히 돌아서고 있는데요. 오늘은 삼성중공업이 결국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적 이유 세 가지를요, 뉴스에 기반해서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요한 시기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시면 흐름 바뀌는 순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먼저 지금 삼성중공업 내부에서 어떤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지 가동률 숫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조선 삼 사는요, 모두 이 백 퍼센트를 넘긴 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백오 점 오 퍼센트, 한화오션이 백일 점 일 퍼센트, 삼성중공업이 백십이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가동률이 백 퍼센트를 넘어선다는 건 이건 단순히 바쁘다는 의미가 아니라 보유한 생산 능력을 초과해서 야간과 휴일까지 동원해 이 공정을 가동하고 있다는 뜻이죠. 여기에 수주잔고는 삼 사 총 백삼십오조 원으로 이미 삼 년치 물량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생기죠. 이렇게 도크가 꽉 찬 상황에서 앞으로 더 받는 물량은 어떻게 처리할까? 이 지점에서 다음 흐름으로 넘어가면 답이 나옵니다. 더 만들 공간이 국내에서 부족하다면 선택지는 하나죠. 이 생산 거점을 넓히는 것. 그 첫 번째 실행이 바로 베트남 조선소 소식인데요. 핵심 정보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 지금처럼 삼성중공업이 고점 부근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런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는 구간에서는 대응의 속도와 정보의 정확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한 지 이제 두 달 정도 돼가고 있는데요. 하루도 빠짐없이 조선업 뉴스를 정리하고 중요한 공시가 뜨면 시장의 반응이 나오기 전에 가장 먼저 영상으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일수록 정보를 언제 받느냐가 대응 속도를 완전히 바꾸기 때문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시면 앞으로 변화 시점을 빠르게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국내 도크 포화 상황에서 삼성중공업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주가와 구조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다음 흐름으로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올해 처음으로 해외 조선소에서 대형 선박을 직접 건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베트남 신규 조선소에서 수에즈맥스급 유조선 세 척을 생산하는 프로젝트인데요. 각 팔천만 달러 규모 총 십오만 칠천 디와이티 물량을 이 베트남에서 건조해서 이천이십팔 년에 인도할 예정이고, 첫 고객은 영국의 조디악 마리타임입니다. 이 조선소는 삼성중공업과 베트남 국영기업 피브이에스엠의 합작으로 세워진 곳으로 단순 설계 선박은 해외에서 진행합니다. 엘엔지와 에프에스알유 같은 이런 고부가 선박은요, 거제에서 만드는 이원화 생산 체제를 구축하게 되는 거죠. 즉, 포화된 국내 도크를 보완할 두 번째 생산 엔진을 켠 셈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연스럽게 글로벌 협력 논의로 이어지는 거죠. 국내에서 생산 능력을 키우고 해외에서 물량을 분산했다면 이제 남은 건 글로벌 공급망을 얼마나 넓힐 수 있느냐인데요.
이 부분에서 중요한 신호가 이 인도와의 정상회담에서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인도 모디 총리의 정상회담에서 한국 조선업의 기술력을 직접 높게 평가했고 한국과 인도를 포함한 소다자 조선 협력까지 제안했습니다. 여기에 에이아이와 국방, 방산, 인적 교류 등 조선산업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분야까지 확대하자는 논의가 나왔는데요. 삼성중공업 입장에서 보면 이미 베트남에서 해외 생산 기지를 돌리고 있고 여기에 인도까지 기술과 에이아이, 조선 협력 파트너로 참여한다면 이렇게 아시아 전역을 잇는 글로벌 공급망 축이 형성되는데요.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 미 해군 엠알오 체계와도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정리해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차트는 지지부진해도 내부에서는 국내, 해외, 글로벌 협력이 거의 동시에 맞물리고 있습니다. 이 흐름을 종합해야 삼성중공업의 진짜 방향성이 보이죠. 삼성중공업은 지금 국내 도크 포화, 그리고 베트남 해외 조선소 첫 실전 가동, 그리고 인도와의 조선, 에이아이, 방산 협력 가능성까지 이 세 가지가 하나의 방향으로 정렬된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겉으로는 차트가 조용하고 지지부진하지만 기업 내부에서는 생산 능력 확장과 해외 분산, 글로벌 협력이라는 이 삼중 구조적 상승 동력이 이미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차트상 단기적으로는 이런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질 수 있지만요. 밑에서 이 거래 대금이 줄어들면서 바닥 다지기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형 뉴스나 수주 발표가 나오는 순간 회복 속도가 빠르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 구간인데요. 이제 남은 건 시장이 이 변화들을 언제 가격에 반영하느냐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조선업의 흐름을 단순 뉴스로만 나열하지 않습니다. 삼성중공업의 구조와 수주, 해외 공급망, 글로벌 정책까지 하나의 흐름으로 묶어서 매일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고 있는데요. 특히 민감한 변화나 시점의 신호는 일반 뉴스보다도 먼저 그리고 깊게 해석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조용한 구간일수록 더 큰 차이를 만들어드립니다. 앞으로 시장이 움직이기 전에 미리 알고 대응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 그 선택 하나가 여러분들의 향후 대응 속도를 완전히 바꿔드릴 겁니다. 조선 슈퍼사이클의 흐름 앞으로도 팩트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최유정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